장명철은 아니라고 발뺌을 했고 황재림은 유전자 결과지를 보여주며 당장 회사를 나가라고 분노하는 황재림. 황재림은 우진과 민경화에게 알고 있었냐고 의주 사건의 네 흔적이 손톱만큼이라도 나온다면 끝이라고 했어요. 수정은 영애에게 앞으로 조심하라고 일러둡니다. 우진은 명철의 멱살을 잡고 말하라고 여의주 다음은 나냐고 눈앞에 얼씬도 하지 말라고 하는데요. 명철은 장인 어른인데 왜 그러냐고 여의주와 수정의 짓인 거 모르냐고 했고 명철은 우진에게 쫓겨납니다. 명철은 헤라를 찾아오는데요. 용수정이 짓이 분명하다고 하는 명철, 금한양은 마성가로 와서 무릎을 꿇었고 회장님을 찾는 금한양, 경화는 금한양을 그림자 취급하는 모습이네요. 그 시간 황재림이 들어왔고 금한양은 회장님 죽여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 시간 우진은 헤라를 찾아왔고 몰랐던 일이고 약혼식 때 엄마 때문에 알았다고 하는 헤라, 우진은 이 상황을 용납할 수 없다며 여기서 끝내자 합니다. 헤라는 매달리지만 우진은 김 변호사가 연락할 거란 말을 남기고 가버립니다. 황재림에게 여의주 사고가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있다며 일 년 전부터 협박을 받고 있었다며 구천만에게 보낸 통장 내역을 보여주고 그림 얘기를 거짓으로 꾸며내는 모습이네요. 구천만이 벌인 짓이라고 그놈이 범인이라고 하는 금한양, 장명철과 헤라는 모르는 일이라고 잡아뗐어요. 황재림은 금한양을 어떻게 생각하냐고 민경화에게 얘기하며 장명철과 최헤라를 내보내라고 하는 황재림. 우진은 병원으로 수정을 찾아와 밖으로 데리고 나와 기습키스를 하려고 했고 네가 원하는 게 이거 아니었냐고 수정은 우진을 밀쳐버리고 들어가 버립니다. 민경화는 늦은 밤에 여의주 병실로 찾아왔고 영애를 밀어내고 멱살을 잡는데요. 삼십 년 전에 죽여버렸어야 하는데 못 죽인 거 천추의 한이라고 조심하라고 네 아들 둘 다 죽여버릴 거라는 말을 남기고 나가버리는 민경화입니다. 다음날 민경화에게 장명철은 민경화를 안고 어릴 때 실수한 거고 딸이 있는 줄 꿈에도 몰랐었다고 민경화에게 지금도 사랑하고 있다고 어떻게 하면 믿어주겠냐고 하는 장명철에게 이영애를 죽이라고 하는 민경화. 영애는 여의주를 돌보고 장명철이 들어와 이영애를 데리고 밖으로 휠체어를 태워서 옥상으로 향했고 그 시간 수정이 나타나 장명철은 수정의 목을 조릅니다. 다음 화에서 여의주가 깨어나 건강한 모습인 듯하고 헤라는 민경화에게 협박을 하네요. 민경화의 비자금 장명철의 몫이 있다고 내놓으라고 하고 다음 전개들을 더 지켜봐야겠습니다.